앞부분 줄거리. 네, 낙성비룡. 명나라의 선비 이주현의 부인이 어느 날 큰 별이 방 안에 떨어졌다가 황룡이 되어 승천하는 꿈, 꿈 동그라미. 와, 딱 이거 보면 뭐가 떠올라야 돼? 아, 용이 왔다 갔대. 아, 승천. 그치? 뭐야? 태몽.
네, 태몽.
태몽을 꾸고 잉태한 뒤 18개월 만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18개월이면 생각보다
만사.
많이 오래되지 않 거, 오래된 거 아니냐?
원래 9개월 아니에요?
원래 9개월이잖아. 그치?
그런데 뭐지?
어. 그래서 이게 바로 뭐가 돼? 비범한 출생이 되는 거야.
오.
일반적이지 않지. 비범한 출생.
오.
아들을 낳아 경모라고 이름을 지었다. 경모의 동그라미. 등장인물이네요. 아명이 뭔지 알아요?
가.
왜 그 어릴 때 그 산모들이 애가 배에 있으면 아, 우리 금쪽이 이렇게 이야기 부를 때가 있지.
응.
그게 아명이야. 어릴 때 뱃속에 그 똑같이 불러지.
태명 아니었어요? 어.
오케이.
아,
그래서 경모는 어려서 부모를 잃은 뒤, 와, 부모 있대. 엄마 아빠 없어졌어. 뭐에 대한 이야기야? 시련에 대한 이야기야. 그래서 뭐다 벌써? 일대기적 주인공. 그치? 영웅의 일대기적 구성에 해당한다. 남의 집 머슴살이를 하며 <clears throat> 떠돌아다니다가 태임 재상 양승상의 눈에 띈다. 양승상 동그라미. 그럼 이 사람이 뭐가 돼? 조력자가 되겠지. 한씨 역시 기뻐하면서 말하였다. 한씨 동그라미. 자, 그러면 한씨가 갑자기 등장했어. 양승상에 누웠던 뒤 한씨가 말을 걸었다. 한씨는 그럼 누굴까? 양승상의 부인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친구?
오케이, 오케이. 자, 영웅을 고르셨다고 하시니 네 집 자제이며 문벌이 어떠합니까? 뭐하고 있어? 걔 집구석 어때? 라고 물어보고 있어. 인품만 보면 되지 어찌 문벌을 따지겠습니까? 말을 마치고 경작에 대하여 이야기하자 한씨의 안색이 흑빛으로 변하였다. 흑빛 밑줄. 좋단 이야기야, 나쁘단 이야기야?
나보다.
나빴단 이야기야. 지금 한씨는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발을 동동 구르며 크게 놀란 듯이 말하였다. 다시는 말도 꺼내지 마십시오. 경주는 계수나무 궁전의 모란꽃이요 달 속의 선녀입니다. 자, 그래서 방금 말을 맞춰 경작에 대하여 이야기하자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경작은 아까 뭐였어? 아명에 대한 이야기지? 그래서 이 경작은 경모에 대한 이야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달 속의 선녀입니다. 마땅히 어울리는 재상 가문에 멋있는 낭군을 구하여 짝짓는 것을 보아야 하는데 저 집의 종을 배필로 삼고자 하시다니요. 막내딸 계집종도 그리하지는 못하니 상공은 10번 생각하고 다시는 말하지 마십시오. 뭐야? <clears throat> 저 집의 종을 배필, 여기서의 종이 누구? 그러면 경모. 그래서 배필이라고 했으니까 뭐예요? 아, 우리 딸 저런 빈천한 새끼랑 시집 보내려고 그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지. 배필이 나왔으니까 결혼시킨다는 이야기야.
사람을 말하는 데 있어 어찌 부귀한 것으로 말하겠습니까? 사람이 어지지 못할까 근심해야지 어찌 부귀하지 못한 것을 근심하겠습니까? 내 뜻은 이미 정해졌으니 부인은 편협한 말을 다시 하지 마시오. 부인이라고 했으니까 한씨가 역시나 부인이었죠. 이 아이는 지금은 이렇지만, 지금은 이렇지만 뭐야?
어,
지금은 별 볼 일 없지만 훗날 그 이름이 온 세상에 가득한 성형 군자가 될 것이요. 이 사람을 따를 자가 없을 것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생각을 해봐. 봐봐. 한시, 지금 이제 그럼 이제 우리 뭐 해야 돼? 이 대화를 통해서 인물의 성격을 한번 파악해봐야지.
네.
양승상은 돈이 있건 없건 중요한 게 아니라 인품이 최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한씨는 아니 딸 그래도 배필인데 어느 좀 문벌귀족 자손은 돼야지. 어디 그런 그 종자 없는 놈을 갖다 우리 딸의 배필로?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그러니까 완전 사람을 대하는 가치관이 둘이 상반되는 거죠. 이해됐죠? 말을 마치고 경주를 나오게 하여 사랑하고 아끼면서 말하였다. 경주의 동그라미. 내 아이 이같이 아름다워. 그럼 경주가 바로 누구야? 딸이야. 그치? 속절없이 늙은 아비가 마음에 쓰였는데 이제 마음에 드는 사위를 골랐으니 이게 바로 누구다? 경목, 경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저승에 가도 한이었구나. 한씨가 혀를 끌끌 차면서 화를 냈다. 상공이 자식을 망치려 합니다. 자식을 영화롭게 귀하게 할 것입니다. 두 아들과 설생이 비록 재주와 풍채가 뛰어나다 해도 상가들의 짐승 종류에 불과하지만 이 사람은 용과 호랑이의 기상과 금빛 봉황새의 재질을 가졌습니다. 누구에 대한 이야기예요?
경모.
이게 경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제비와 참새가 어찌 기러기의 큰 뜻을 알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그럼 제비와 참새가 그럼 누구야?
두 아,
그래, 두 아들. 그리고 기러기는 누구?
음, 아, 근데 두 아들이 누구예요?
경모. 오케이? <clears throat> 지 아들.
그, 한씨.
응, 한씨 아들.
아,
그러겠지. 어디 가서 귀신 형상을 보고 와서 신선 같은 아들과 사위가 당하지 못할 것이라고. 그럼 설생이는 누구야? 설생은 다른 딸의 사위란 이야기지.
설생? 아, 예.
두 아들과 설생이니까. 이해됐죠? 못할 것이라고 하십니까? 신선 같은 아들과 사위는 귀신 모양 같은 이 아이에게 견주지 못할 것이니 후일에 내 말이 옳은 줄을 깨달을 것입니다. 이 아이 비록 그을려 검고 힘든 일에 시달려서 겉모습이 초췌하고.
왜? Hi.
뭐지?
수요일에 오면 안 돼요?
아, 너 토요일날 못 와서?
아니, 오늘 그냥 왔는데 수업 안 되나요?
어, 저 우리 진도가 다를 텐데?
아, 그래요?
좀 기다려.
야.
모의고사 하나 줄게.
응.
호호.
어우, 씨.
자, 견디지 못할 것이니 봐봐, 거기서 그을려 검고 힘든 일에 시달려서 겉모습이 초췌하고 옷차림이 남루하나 비범한 골격과 웅장하고 수려한 풍채는 당대는 물론이고 고금 옛날과 지금까지도 비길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 속에 해와 달의 정기와 바다 같은 마음을 깊이 감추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록 얼굴이 검고 초췌하나 불과 수일 후면 옥 같은 군자가 될 것이니 의심하지 마시오. 계속 뭐하고 있어? 쉴드 치고 있어.
중략 부분 줄거리. 양승상이 세상을 떠난 후 처가에서 박대를 당하던 이경작은, 그래서 이 경작이 누구야? 아까 경모지. 그치? 경모야. 집을 나가 청운사에 의탁하여 현불장로에게 수학한 후, 현불장로 동그라미. 그러면 이게 바로 뭐예요? 두 번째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수학의 밑줄? 수학이 뭐야? 니네 하는 수학인가? 아니, 배움을 닦은다 이런 이야기라고 설명을 했죠. 닦을 숫자예요. 그래서 공부를 배웠대요. 이경모라는 이름으로 과거에 급제한다. 그래서 아명을 버렸습니다. 이후 번왕이 침범하자, 번왕의 침범 뭐예요? 국가적 재난입니다. 이경모는 대원수입니다. 대원수가 뭐다? 장군이다. 그래서 경모가 장군으로 출전하여 승리를 거둔다. 번행은 자객 요방을 보내어 이경모를 없애고자 했으나 이경모는 요방을 감동시켜 스스로 굴복하게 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영웅적 면모가 드러났습니다. 말을 마치고 상자 가운데에서 은자를 한 주머니 주며 말하였다. 여기 백냥이니 비록 많지 않으나 가져가 농업에 힘쓰고 이 노릇을 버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누가 누가 하게 말했어? 요방한테 누가? 경모가 말하고 있는 부분이죠. 여기서 말하는 이 노릇을 버려라 뭐에 대한 이야기?
무엇을?
자객 요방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자객질을 그만두고 뭐 하라고? 농사 일을 하면서 평온하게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아,
요방이 머리를 책상에 두드리며 죽기를 청하였으나 원수의 명쾌하고 깨끗한 인상과 너그러운 말씀으로 인해 오히려 감동하여 눈물을 흘리며 절을 하고 다시 꿇어 앉았다. 소인이 하늘에 죄를 지어 죽음으로써 악한 마음을 뉘우치고 어진 마음을 가져 한 목숨을 바쳐도 부질없을까 하였습니다. 그런데 도리어 어르신이 이렇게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은혜가 이와 같으시니 마음이 감동하여 흐르는 눈물을 어찌할 줄 모르겠습니다. 어르신이 관대하고 넓은 마음으로 용서하시니 <clears throat> 목숨이 다하도록 가르친 바를 잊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자객질을 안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요방이 감동하여 눈물이 샘솟는 듯하였다. 경모가 저렇게 깨우치는 것을 보니 기쁠고 어질게 여겨 부드러운 목소리로 은근하게 위로하며 말하였다. 날이 밝으면 군중이 분명 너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니 빨리 돌아가야 할 것이다. 요방이 즉시 일어나 비검을 빼어 다섯 조각을 내고, 다섯 조각을 내고의 밑줄. 비검을 빼서 다섯 조각을 냈다. 이 부분은 뭘 의미할까? 나 자객질을 안 하겠다라는 결심에 대한 부분입니다. 경모를 향하여 100번 절을 한 후 감사의 말을 전하고 다시 진지를 넘어갔다. 경모가 촛불 아래 홀로 앉아 저 흉악스러운 사람이 깨하친 것을 다행스럽게 여기어 이튿날 여러 장수들에게 말하지 않았으니 궁중은 까마득히 몰랐다. 그럼 비밀로 붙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요방이 급히 달려 번나라의 진영으로 돌아왔다. 번왕이 남곽이 여러 대신을 즉시 모았다. 요방은 절을 하고 땅에서 머뭇거리니 왕이 물었다. 경모의 머리는 어디에 있느냐? 요방이 한 주머니에 은자를 내어 왕에게 드리고 이경모가 목을 늘어뜨려 칼을 받으려 하던 일과 그 묻고 대답하던 이야기를 일일이 말하였다. 남곽이 듣고 하늘을 나서 하늘을 보며 탄식하며 말하였다. 하늘이 이 같은 영웅을 중국에 내시어 내 뜻을 이루지 못하니 한스럽다. 뭐하고 있어? 남곽이 아까 그럼 누구야? 왕이었지. 그래서 이 왕은 뭐했다? 감탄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든 신하를 돌아보며 말했다. 이 사람은 만고 1인이라. 만고가 뭐야? 옛날부터 지금까지 딱 한 명밖에 없는 사람이다. 그만큼 중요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훌륭한 사람. 비록 1000명의 장수 10,000명의 병사를 두었지만 그에게 미치지 못하는구나. 뭐하고 있어? 한탄하고 있어. 빨리 항복하여 왕위를 잃지 않는 것이 상책일까 한다. 뭐하겠다? 그래서 나 항복할래. 그냥 안 싸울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모든 신하가 다 옳다고 말씀드렸다. 그러나 한 사람이 나섰다. 한 사람의 동그라미. 얘는 거절합니다. 군병이 약해서 비록 투항하면 저들이 분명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 사람이 이렇듯 크고 넓으니 분명 용서할 것이다. 그래서 왕은 이 경모에 대한 무한 신뢰지. 갑자기 생겨버렸어. 남곽이 이렇게 말하고는 요방을 놓아 보내주었다. 요방이 이경모의 가르침에 크게 깨우친 것이 있어 자객 노릇을 버리고 은자로 장사하고 밭을 갈아 어진 백성이 되었다. 그 후 요방은 이경모의 은혜를 잊지 못하여 그림을 그려 깨끗한 당에 걸고, 여기서 당은 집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공양, 뭐야? 기도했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성덕을 칭송하였다. 이를 보면 사람이 도량이 넓고 순해도 사람들이 복종할 수 있음을 알겠다. 거기에 밑줄. 도량이 넓고 순해도 사람이 복종할 수 있다. 뭘 하고 있을까? 비판하고 있어. 뭘? 당대 현실에서 그 무력으로만, 그 힘의 논리로만 이기려고 하는 사람들을 비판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아, 진짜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깨달음을 줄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됐나요? 남곽이 이튿날 성 위에 항복하는 길을 꽂고 항복하는 글을 올렸다. 경모가 바라보니 남곽이 그래서 자신의 죄를 말하고 있는데 그 말하는 어조가 매우 공손하였다. 경모가 마음으로 기뻐하는데 갑자기 남곽이 서로 볼 것을 청하였다. 경모가 갑옷을 입지 않고, 자 봐봐. 갑옷을 입지 않고, 여기서부터 가로 열어볼까? 공복을 입고 머리에 용 모양을 한 모자를 쓰고 옥으로 장식한 수레를 타고 가려 하자 모든 장수가 말했다. 여기 봐봐. 아무리 항복을 했다고 해도 적장이 만나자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위험에 처할 수도 있잖아. 함정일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뭘 했다? 본인은 갑옷을 벗고 편안한 옷차림, 일상복으로 갈라 그랬단 이야기야. 여기서 우리 뭘 할 수 있어? 경모의 대담함, 담대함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게 바로 뭐예요? 간접 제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적들의 뜻을 헤아리기 어려우니 갑옷을 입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경모가 웃으며 상관없다고 하고, 그래서 대담하다 계속 나오고 있죠. 모든 장수를 거느리고 번나라 진영으로 갔다. 남곽이 십리까지 나와 맞으며 예를 갖추어 공손히 섬기기를 과도하게 하였다. 함께 본진이 이르니 남곽이 경모에게 자신의 죄를 낱낱이 일컬었다. 내가 꽉 막히어 큰 나라를 잘못 침범하여 죄를 지었으나 이미 뉘우침이 큰 까닭으로 다시 표를 올려 명을 청합니다. 만일 대죄를 용서하시면 살아남은 목숨으로 해마다 조공을 부지런히 올리겠습니다. 경모가 안색을 바르게 하고 매우 기쁘게 승낙하자 왕이 두려워 항복하며 극진히 대답하였다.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그럼 뭐겠어? 뭐 일대기적 구조는 이제 원래 이제 글의 전체에 대한 구조인 거고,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경모는 계속 어땠어? 되게 좋은 사람, 착한 사람, 무력으로 앞서는 사람, 물론 대장군으로 해서 막 싸움에서 이기는 것도 있었지만 결국 굴복시킨 그 면모는 뭐에 대한 면모였어요? 어진 성품, 순한 본성, 이거에 대한 이야기였죠. 그래서 그런 걸로도 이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특정 인물의 행동을 요약적으로 제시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맞아요, 틀려요? 맞는 말이죠. 2번 일화를 통해 주인공의 인물됨. 아까 뭐였어? 그 요방에 대한 이야기 나왔죠? 맞는 말이고요. 대화를 통해 인물들의 상반된 입장, 누구랑 누구의 입장이었어? 아까 애비하고 그 양승상이랑 양승상 와이프 한씨에 대한 이야기였죠?
그 양,
맞는 말이고요. 편집자적 논평을 활용했다. 이것도 맞는 말이 되겠지. 그치? 맞지?
편집자도 논평이요.
서술자의 개입.
음,
이해됐죠? 자, 그리고 인물의 내면을 세밀하게 묘사했어. 인물의 내면을 세밀하게 묘사했다는 이야기는 심리적 갈등이 심화돼야 돼. 이 말은 뭐냐면 내 속마음 막 다 밝히고 네 속마음 다 밝힌 다음에 얘네들이 갈등하고 있는 구조가 나타나야 돼. 그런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이해됐죠? 답은 5번입니다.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지인지감 화소란 비범한 인물을 알아보고 선택함. 비범한 인물을 알아보고 선택 밑줄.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생각해봐. 첫 번째 이제 이걸 딱 보면 딱 떠올라야 돼. 첫 번째 누구? 양승상. 두 번째 누구? 요방. 세 번째 누구? 남곽. 이렇게 딱 떠올랐어야지. 이해됐죠?
양,
펼쳐나가는 것을 말한다. 지임지감 화소는 남녀 주인공의 결연담을 이끌어내며 인물 평가에 있어서 서로 다른 견해를 가진 인물 누구랑 누구였어? 아까 한씨하고 상공. 그리고 두 번째 남곽이랑 누구? 그 거기에 있는 그 한 사람 반대하던 놈 한 놈. 이렇게 두 타입이 나왔죠? 이해됐지? 자, 그래서 경우가 많다. 또한 예견, 적중의 이야기 구조 속에서 긴장과 호기심을 이끌어내고, 아까 예견 누가 했어? 앞부분에서도 그 양승상이 반드시 후에 크게 될 놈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고, 아까 그 남곽도 아니 우리 그런 사람이라면 우리를 해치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거죠. <clears throat> 이것이 해소되는 과정에서 극적 흥미가 높아진다. 이러한 지인지감 화소에는 인물의 선택에 있어 현재의 처지와 신분보다 인물이 가진 능력과 장래의 가능성을 중시한다. 거기 밑줄. 능력과 장래의 가능성의 밑줄. 이경작의 비범함을 알아본다는 측면에서 양승상은 지인지감을 가진 인물로 설정되어 있군. 맞는 말이죠. 이해됐죠? 2번 양승상이 이경작의 딸 경주로 배필을 삼으려 해서 한씨 부인과 갈등이 일어나게 되는군. 아까 이것도 본문에서 확인했습니다. 한씨 부인은 지인지감의 능력을 갖추지 못해 이경작에게 시련을 가져다줘요. 아까 뭐였어? 이경작이 죽은 후에 시련을, 아니 그 누구냐, 양승상이 죽은 후에 처가에서 천대를 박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었죠. 중약 줄거리에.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 이경모에게 굴복한 유방과 유방으로부터 자초지종을 들은 번왕은 인물평가에서 상반된 견해를 가진 것이다. 아니지. 둘이 대립했어? 아니, 남곽이 오키 오키 이래버렸지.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대원수가 되어 번왕을 굴복시키는 이경모의 모습은 양승상의 예견이 적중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그 과정에서 극적 흥미가 높아진다. 맞는 말이 되겠어요. 이해됐죠? 3번 윗글의 내용을 고려할 때 보기에 기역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영웅 군단 소설에서 주인공은 천상의 존재가 적강한 것, 천상의 존재가 적강 밑줄 나타나며 초월적인 능력을 지니는 경우가 많다. 주인공의 초월적 능력은 대개 전쟁에서 도술을 부리면서 적을 물리치는 장면으로 형상화된다. 그러나 세모 낙성비룡의 경우 전쟁 과정에서 주인공이 이경의 전기적 초월적 활약을 하는 모습은 안 나타나죠. 그래서 대신 뭐가 나타났어요? 요방을 감복시켜 전쟁을 승리로 이끈다. 이는 봅시다. 아까 뭐였어? 무력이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아니지. 뭐였어? 성품과 인간적 면모를 극복, 그게 핵심 주제라고 설명을 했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돼야겠습니다. 이해됐나요?
응.
예.